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에 위치한 설마리 영국군 추모공원에서 참전용사를 추모하기 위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종환 파주시장, 사이먼 스미스 주한 영국 대사, 아일랜드 대사, 벨기에 대사관 공관 차석 등 20여 명이 참석했으며 코로나19로 인해 기존 개최 시기인 4월 하순에서 연기해 약식으로 개최했습니다. 설마리 영국군 추모공원은 설마리 계곡 및 임진강 전투에서 전사한 글로스터 연대와 영국군을 추모하기 위해 지난 2014년 파주시에서 준공해 매년 4월 하순 추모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행사 전 주한 영국 대사는 최종환 파주시장을 만나 지난 5월 파주시에서 글로스터시에 코로나19 방호복 1000세트를 지원한 것에 대한 감사를 전했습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